무슨 말씀인가? 도산 서당은 퇴계 선생님 살아계신 당시의 건물들이에요. 그러면 서원은 뭔데? 퇴계 선생님 돌아가시고 그 제자들이 퇴계 선생님 모시고 공부 더 하겠다고 지은 건물이 서원이에요. 요 앞에 서당 건물, 퇴계 선생님 돌아가, 그러니까 살아계실 때 건물이었고, 퇴계 선생님 돌아가시고 사 년 뒤에 제자들이 이 건물을 지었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 계신 곳은 도산 서당구역, 요 문을 들어가면 이제 서원구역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근데 서원구역인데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양쪽에 똑같은 건물이 하나 있어요. 두 있죠? 네. 광명실입니다. 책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이 책을 보관하려면 옛날 책은 한지로 되어 있어요. 한지의 제일 취약점이 뭔가 습기예요. 그래서 밑에가 비어 있잖아요. 마루가 이렇게. 음. 책을 보관하신 곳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선생님들 서원으로 모실게요.
이거 다들 걸어다니는데 너만 이렇게 안고 다니냐? 응?
자, 앞쪽으로 더 다가서시고요. 더 다가서시고. 자, 지금 여기가 도산서원 전교단 학교의 강당 기능이에요. 거기 제가 쓴 그 현판 요게 도산서원입니다. 근데 이 현판 글씨를 누가 썼느냐? 누가 썼을 것 같습니까? 예? 아니요. 나는 떡을 쓸 게 누구죠? 예, 한석봉 선생님 글씨예요. 임금님께서 한석봉 선생님께 명을 내서 이 현판을 쓰셔서 이걸 내려주셨어요. 그걸 사해서원이라고 합니다. 자, 모처럼 오셨으니까 마루로 한번 모실게요. 자, 올라오십시오. 자, 신발 벗고 올라가십시오. 한번 올라갔다 가겠습니다. 신발 벗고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예, 아주 시원합니다. 자, 올라오십시오. 엄청 시원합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뒤로 앉으면 더 시원합니다. 예, 뒤로 앉으면 더 시원합니다. 자, 그쪽에도 이리 한번 올라왔다 가십시오. 한번 올라왔다 가십시오. 엄청 시원합니다.
자, 지금 여기가 학교의 강당길이라 했어요. 저 앞에 한전제는 교장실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들이 지금 못 들어가는 곳이 하나 있어요. 저 왼쪽 저기입니다. 저 뒤에 상덕사라는 건물이 있는데요. 저 건물은 퇴계 스님 위패가 모셔져 있어요. 일반 관광객은 못 들어가고 수련 오시는 분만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는 여기 또 하나 선생님 기억해 두고 가셔야 될 게 있어요. 저 문에 보면 태극무늬가요, 시계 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태극기, 태극무늬가 저쪽 시계 방향입니다. 근데 저쪽에는 보면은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저는 이유는 뭔가 하면은 저기는 사후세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살아있는 현세계고요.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전교당 하는 건 인간의 오전을 가르치는 곳이에요. 인, 이, 예, 지, 신. 이게 오전이거든요. 흔히들 우리 경상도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저는 싸가지 없다 하죠. 저는 인, 이, 예, 지, 요 네 가지가 없을 때 싸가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싸, 예, 예, 그래서 싸가지 없다.
아, 인지 예지.
사가지가 없다를 발음을 강하게 해서 싸가지 없다 하는 거거든요.